이번에는 끝항이 주어진 등차수열 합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등차수열 합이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차수열 합입니다. 뭐 우리 했던 거고요. 등차수열을 우리가 나열을 해서요. 처음에 어떤 식으로 유도했었습니까? 그죠? SN이 있으면 이걸 뭐 첫째 항, 그 다음에 첫째 항 플러스 D 해서 쭉 해서 맨 마지막에 요게 항이 하나였죠. 예, 맨 마지막 항이 요렇게 해서 A에 n-1D 했고 이걸 거꾸로 또 순서만 다르게 해서 썼었죠. A에 뭐 n-1D 해가지고 쭉 해서 A로 써서 이걸 다 더했더니 좌변은 2SN이었고 이게 하나하나 다 뭐죠? 요렇게 짝 짓고 이렇게 짝을 지어서 다 더해봤더니 그죠? 뭐였습니까? 그렇죠. A 두 개에다가 정확히 n-1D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SN을 2분의 그죠? 그죠? 요런 게 몇 개였어? n개였으니까 n 붙여야죠, 참. 그래서 n 해놓고 요게 2a에 n-1d 이렇게 구했었죠. 근데 이걸 가만 생각해 보니까 결국에는 처음 항과 마지막 항을 더한 것 같으니까 마지막 항을 L로 표시해서 이렇게 L로 쓴 것 뿐이었습니다. 두 가지 확실하게 적용되겠습니다. 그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등차 수열이 이제 SN이 식으로 쓰면요, AN의 제곱 플러스 BN으로 나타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바로 여기서 알 수 있죠. 유도를 잠깐 잠깐 해볼까요? 그 등차 수열의 합의 식이 2a에 요게 n-1d 할 거고 앞에 n이 붙고 이걸 2로 나눌 거 아닙니까? 그 위를 정리를 해보면 요게 이제 d에 대한 n차식, 그러니까 그 d를 문자라고 나머지 상수로 보자고요. 그러면은 요거 n이고 이거 풀었으면 이거는 dn 마이너스 d 플러스 2a가 되겠죠. 그래서 집어넣읍시다. 그럼 2분의 뭐가 되냐면 dn의 제곱, 그 다음에 자 이거 그냥 통째로 묶겠습니다. 마이너스 d 플러스 2an입니다. 되겠습니까? 요걸 이쪽과 비교해 보시죠. 이렇게 쓴 게 훨씬 낫죠. 이게 복잡하잖아요. 그죠? 요거니까 그냥 이렇게 쓰자는 얘기입니다. 때론 이렇게 써버리고 말고 이걸 모르게 되니까 자꾸 이것만 갖고 외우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 유도 한번 해보고요. 아, 이런 것들을 복잡하게 썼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A에 해당하는 게 바로 요거죠. 2분의 D가 되겠습니다. 이게 요게 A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 2분의 색깔을 다른 색으로, 그죠? 이왕이면 됐습니까? 2분의 마이너스 D 플러스 2A가 이제 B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요게 B였던 거죠. AN의 제곱 플러스 BN이면 등차 수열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SN이 딱 나왔어요. SN이 얼마다? 어떤 수열이냐면 뭐 여러분 일반항 관계식이 뒤에 나와서 구할 수 있습니다만 이전에 이걸 보고서 아, 이거는 뭐다? 등차 수열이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사고 쳤네요. 그죠? 예.
자, 그러면요, 어떤 얘기가 되냐? 자, A가 2분의 D니까 만약 D가 0이 되면 어떻게 되죠? 예, 공차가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차가 0이 아니면 A가 0이 하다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1차식만 되어 있으면 이거는 공차가 0인 거예요. 그냥 몇 배 되는 그런 얘기죠. 공차가 0이 아닌 거면. 0이 아니면 A가 0이니까 공차 0이 돼버리면 2차식이 나올 수가 없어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N은 2차식 반드시 돼야 됩니다. 등차수는. 그 다음에 일부 책에 보면은 이렇게 소개된 게 있습니다. 미리 언급을 드리죠. AN의 제곱 BN 플러스 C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요까지 언급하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로 생각하면 간단한데요. C가 0이 아니면요. C가 0이다 치면 우리가 지금 배운 대로 SN은 등차수열로 보시면 돼요. 요거는 우리 지금 여기 있는 거와 같은 경우입니다. 요거랑 같은 경우니까 같이 치면 돼요. 0이 아니면 무슨 말이 되냐면, 자, 0이 아니면요, 첫 장부터 등차수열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여러분이 AN의 제곱 플러스 BN 넣어, 여기 S1을 넣어보면은 바로 당연히 뭐야, 여기 위에 보실래요? 예, 여기서 n에다 1 넣어보세요. 자, 넣어볼까요? 2분의 1 필요 없고 2a에 그 다음에 1 넣으니까 뭐야, 그냥 0 되잖아요. 2분의 2a니까 뭐로 나와? A 나오거든요. 첫 장 일치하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원론대로하면 an의 제곱 플러스 bn이면 여기다 s1 넣으면, 그죠? 1항부터 1항까지 자기 자신이니까 a1하고 첫 장하고 s1은 같아야 되는데, 여기서는 s1이 a1은 맞는데 등차 수열은 성립하지 않아요. 상수항 있으면 등차수열이 성립하지 않는 거거든요. 왜? 꼴이 상수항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보시면 요거는 몇째? 첫째 항이 따로 있고 뭐 얼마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AN은 이제 이때부터는 뭐다? 이때부터는 등차 수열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수열 표시를 이렇게 해주면 돼요. 첫 장이 아니고 둘 장부터 등차 수열인 게 됩니다. 특이한 형태죠. 이런 문제도 한번 나중에 보시겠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간혹 나옵니다. 그러니까 상수항 나오고 아닌 경우는 같이 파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가 0인 경우는 그냥 AN은 뭐다? 그냥 등차 수열로 보시면 됩니다. 등차 수열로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